안녕하세요. 일삼일팔 뉴스 아나운서 천지우입니다. 추운 날씨와 폭설 가운데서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구촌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구촌교회 청소년지구 백만 시간 감사 기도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학교, 학원에서 하루 십 분 이상 기도운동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해 동안 현장 예배에 참여한 학생들을 위해 연말 시상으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모든 현장 예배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개근 정근을 시상하오니 끝까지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청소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졸업 및 진급 예배 안내드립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주일 예배는 기존에 속해 있던 마을에서 졸업 예배로 드려집니다. 중학교 삼 학년을 담당하고 계신 목자님들께서는 진급 카드 작성 후 십이월 팔일 주일까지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해외맷 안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이십칠일까지 오박 육일 동안 두 개의 팀으로 해외맷을 진행합니다. 십이월 일일과 팔일 두 차례에 걸쳐 신청을 받은 후 면접을 통해 열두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일 차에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해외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청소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졸업 예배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